일론머스크의 가장 큰 꿈이 뭔지 아시나요? 테슬라를 세계 일 위 기업으로 키우는 것, 세계 제일의 부자가 되는 것, 또 과학 혁신을 이끌어내는 것 모두 아닙니다. 그는 오직 한 가지 목표만을 바라보며 달려나가는데요. 화성 테라포밍이죠. 화성을 지구처럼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겠다는 그의 발상은 공상과학 소설에나 나올 것 같은 소재이지만 머스크는 이 꿈을 누구보다 진지하게 믿고 있고요. 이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스페이스X, 테슬라, 보링 컴퍼니, X 등 다양한 기업을 이끌고 있는 이유도 모두 이 큰 그림을 위해서죠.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그럼 뭘까요? 많은 자본도 중요하고 혁신을 이끌어갈 인재도 필요하겠지만 글쎄요, 제 생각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닌 반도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반도체는 현대 문명의 쌀이라 불리는 만큼 그 사용처도 무궁무진합니다. 자동차 산업도 빼놓을 수 없는 주요한 반도체 시장 중 하나죠. 올해 이월 스태티스타가 발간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매출은 육백삼십억 달러 수준인데요. 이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사백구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연평균 성장률로 따지면 십일 점 삼육 퍼센트라는 상당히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는 셈이죠. 그리고 전기차는 차량용 반도체 시장의 확장을 견인하는 가장 큰 동력 중 하나입니다. 통상적으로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량과 비교해 두 배 더 많은 반도체 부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반도체는 전류의 흐름을 통제하는 부품이고 전기차는 전기를 동력으로 사용하니까요. 내연기관 차량이 더 많은 반도체를 사용했다면 그게 더 이상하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산업은 가파르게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이러니 차량용 반도체 섹터도 성장을 안 하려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 셈이죠. 자동차에 사용되는 반도체는 피씨, 스마트폰, 데이터 센터 등에서 사용되는 반도체와는 성질을 달리합니다. 사용 환경도 사용 목적도 다르기 때문이죠. 특히 차량용 반도체 분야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요인 중 하나는 반도체의 내구성이에요. 자동차에 탑재돼 혹독한 주행 환경에 노출되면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야 하니 말이죠. 고온, 고압력, 진동 등에도 오작동하지 않을 수 있는 안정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 섹터는 반도체 산업에서도 상당히 독자적인 분야로 발전해 있습니다. 반도체 기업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기업들도 이 분야에서만큼은 한 수 접어주고 들어갑니다. 차량용 반도체 섹터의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엔엑스피 세미컨덕터, 온세미컨덕터, 인피니온 테크놀로지스, 에스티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등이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산업의 역사는 자동차의 역사만큼이나 깁니다. 이미 산업 생태계가 잘 구축되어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자체 반도체를 개발해 자신의 차량에 탑재하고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생기는 질문이 있습니다. 굳이 왜? 우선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오해를 바로잡고자 한 가지 사실을 확실히 하고 넘어가자면 테슬라는 기존의 반도체 기업들로부터 차량용 반도체를 공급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빅테크들이 일정한 영역에서는 자체적으로 설계한 커스텀 칩을 사용한다지만 그렇다고 모든 반도체를 자급자족하는 것은 아니죠.
반도체는 종류도 사용처도 무궁무진하게 많으니까요. 가장 핵심적인 영역에 대해서만 기술적 독립을 꾀하고 나머지는 공들여 in-house로 돌리느니 그냥 사서 쓰는 게 더 싸게 먹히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가 집중하고 있는 이 커스텀 칩 분야는 뭘까요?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셔도 금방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자율주행 칩입니다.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부터 에프에스디 반도체를 개발해 사용해 오고 있습니다. 많고 많은 차량용 반도체 중에 이 기업이 자율주행 칩에 역량을 집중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죠. 자율주행은 테슬라 차량의 핵심 펀더멘털입니다. 테슬라 하면 자율주행, 자율주행 하면 곧 테슬라죠. 거의 이 기업의 정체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정도로 중요한 핵심 원천 기술을 외주에 의지하기엔 사업적인 리스크가 너무 커집니다. 예를 들어 만약 제가 분식집을 차리는데 마트에서 사온 밀키트로만 떡볶이를 요리한다면 그 제품이 단종되는 순간에 이 분식집은 즉시 망하지 않을까요? 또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은 다른 업체와 비교해 메커니즘 자체가 너무 다릅니다. 라이다 센서 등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카메라를 통해 들어오는 시각 데이터만을 활용해 자율주행을 구현하죠. 이런 방식의 자율주행 기술을 연구하는 기업은 현재 사실상 테슬라뿐인데요. 워낙 특징적인 소프트웨어를 운영하는 만큼 당연히 기존의 반도체가 아닌 커스텀 칩에 대한 수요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테슬라는 어떤 자체 칩을 만들어 오고 있을까요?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을 출시한 것은 이천십사 년입니다. 처음에 이 기업은 자율주행을 구현하기 위해 모빌아이의 아이큐 쓰리 칩을 사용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인텔이 인수해 운영하고 있는 바로 그 이스라엘의 모빌아이입니다. 뭐 당시에는 이름만 오토파일럿이지 사실상 기능은 우리가 오늘날 말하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같았는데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등에 집중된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한창 모빌아이의 반도체를 잘 사다 쓰던 테슬라는 이천십육 년에 구매처를 옮기게 됩니다. 바로 엔비디아로 말이죠. 당시 엔비디아는 엔비디아 드라이브 피엑스투라는 반도체를 새로 출시했는데요. 역시 엔비디아 이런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우수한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모빌아이와 비교해 압도적인 성능을 나타냈기 때문에 테슬라는 즉시 아이큐 쓰리를 피엑스투로 대체했죠. 그런데 일단 당장 필요한 이 피엑스투를 구매해 사용하면서도 테슬라의 마음은 이미 콩밭에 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테슬라는 이미 자체적인 에프에스디 칩 개발을 시작했으니까 말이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간의 최적화도 끌어올리고 테슬라의 큰 장점 중 하나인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비용 절감도 이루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에프에스디 칩 출시 당시 Autonomy Day 행사를 통해 머스크가 객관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반도체이며 아주 큰 격차를 나타낸다고 극찬한 점을 고려하면 분명 자율주행 분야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테슬라 차량에는 두 개의 에프에스디 칩이 탑재됩니다. 하나가 오작동할 경우를 대비해 예비용 칩을 하나 더 넣었기 때문이죠. 각각의 칩은 초당 칠십이조 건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이는 비디오를 초당 약 이천백 프레임씩 분석할 수 있는 연산 능력입니다. 테슬라는 이전 세대 하드웨어와 비교해서 에프에스디 칩이 스물한 배 더 빠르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가 설계하는 반도체는 자동차에 탑재되는 FSD 칩 말고도 또 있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의 중추신경망 역할을 하는 슈퍼컴퓨터 도조에 쓰이는 D1 칩 역시 이 기업의 대표적인 커스텀 칩이죠. 테슬라가 이 반도체를 처음 공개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에이아이 데이 행사 때인데요. 그리고 올해 칠월 이 기업은 처음으로 도조 슈퍼컴퓨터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D1 칩을 소개하기 앞서서 이 테슬라의 도조 프로젝트부터 말씀을 드려보면요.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이 목적에 특화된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개발했습니다. FSD 칩은 개별 차량에 탑재되어 자율주행 조작을 위한 연산을 수행한다면 도조의 프로세서인 디원은 전 세계 도로망에 깔린 테슬라 차량들로부터 수집된 방대한 주행 데이터를 처리하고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종의 중앙 관제탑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 셈이죠. 세계적으로 사백만 대가 넘는 차량에서 수집되는 영상 데이터의 양은 수백만 테라바이트에 이르는데요. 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나온 D1 칩, 얼마나 강력할까요? 사실 스펙만 봐도 정말 괴물 같은 반도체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D1 칩은 삼백육십이 테라플롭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테라플롭은 그래픽카드의 컴퓨팅 퍼포먼스를 측정하는 단위인데요. 쉽게 말해서 일 초에 삼백육십이조 번의 연산을 수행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엔비디아의 플래그십 에이아이 반도체 중 하나인 에이백과 비교해도 우위를 점하는 수준이고요. 메모리 대역폭은 에이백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요약하자면 디원은 자율주행 에이아이 훈련에 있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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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이는 칩이라는 내용인데요. FSD 칩과 D1 칩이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것이라는 점도 너무나도 명백한 일입니다. 이 두 개의 반도체를 함께 활용함으로써 테슬라는 자율주행 분야에서의 리더십을 유지함과 동시에 완전 자율주행을 향해서도 꾸준히 나아가고 있는데요. 라이더 센서 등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카메라만을 이용하는 가장 사람 같은 에이아이를 향해서 말이죠. 테슬라가 반도체 분야에서도 꽤나 한가락하는 기업임은 이제 잘 알겠습니다. 이 기업은 FSD 칩과 D1 칩이 모두 에이아이에 특화돼 좋은 퍼포먼스를 나타냄도 확인했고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뭘까요? 이런 테슬라의 반도체 역량이 그래서 이 기업에게 어떤 이득을 가져다 줄지를 판단 또 해야겠죠. 테슬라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잘 만든다는 강점은 생각보다 더 큰 영향력을 지녔습니다. 만약 테슬라가 세계 최고의 전기차 기업이 되는 것에서 그쳤다면 자체 반도체를 통해 얻어지는 강점보다 비용이 더 컸을 수도 있습니다. 반도체 개발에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들어가지만 자율주행 기술이 좋아진다고 해서 자동차 판매량 역시 비례해서 늘어난 것은 아니니까요. 자율주행은 많은 강점 중 하나고요. 이것만 개선한다고 판매량이 폭발하지는 않습니다. 주행거리, 디자인, 마력 등등 자동차로서의 다양한 요소도 중요하겠죠. 반도체 알앤디 비용을 완전히 뽕뽑기 위해선 이 칩을 단순히 전기차에만 쓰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영역에 적용해 더욱 거대한 매출 증진의 효과를 거둬야 하는데요.
그리고 테슬라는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반도체가 쓰이는 또 다른 사례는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죠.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년 옵티머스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하며 기본적으로 테슬라의 자동차에 탑재되는 것과 동일한 컴퓨터로 조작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일한 반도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두 기기는 작동 방식도 똑같은데요. Video in, control out. 카메라를 통해 영상 정보를 수집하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기기를 조작하는 거죠. 지난 팔월 일론 머스크는 에프에스디 브이트웰브를 사용한 시험 주행 영상을 공개하면서 모든 주행이 에이아이에 의해 end-to-end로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달인 구월에는 옵티머스가 물건을 정리하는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마찬가지로 모든 조작이 에이아이에 의해서 end-to-end로 이루어졌다고 밝혔죠. 쉽게 말해 자율주행이든 로봇 조작이든 일련의 모든 과정이 인간의 개입이 전혀 없이 백 퍼센트 에이아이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뜻인데요. 더 구체적으로는 도로가 무엇인지, 신호체계는 무엇인지, 또 물건의 색깔은 어떻게 다른지 등을 인간 프로그래머가 가르쳐주지 않았음에도 비디오 정보만 가지고 에이아이가 스스로 이를 깨쳤다는 뜻이죠. 사람이 백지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배우는 것처럼 테슬라의 인공지능 반도체는 무수히 많은 비디오 데이터를 처리하면서 에이아이가 상황별 대처를 스스로 깨닫게 합니다. 그야말로 진정한 인공지능을 도모하는 건데요. 이게 자동차 주행의 영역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고 휴머노이드와 같은 로보틱스 영역에서 구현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테슬라의 커스텀 반도체가 이 기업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지 그려지실 건데요. 챗지피티와 같은 언어에 특화된 대규모 언어 모델만으로도 세상이 이런 센세이션을 불러왔는데 이게 추후에 비디오 데이터에 따라서 기계를 조작할 수 있는 에이아이와 결합이 되었다고 생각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요? 인간이 자연어로 명령하면 엘엘엠이 이것을 이해한 뒤에 기계에 전달하고 현실 세계에서 해당 기계가 스스로 보고 판단하면서 동작하는 그런 미래 사회를 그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과연 머스크의 꿈은 이뤄질까요? 물론 지금까지 나열한 모든 이야기는 앞으로 테슬라의 기술 혁신이 막힘없이 잘 진행된다는 가정하에나 가능한 일입니다. 또 테슬라가 이런 미래를 이뤄낸다고 해도 그것이 너무 오래 걸리면 투자자 입장에선 기대만큼의 수익을 거두기 어려울 수도 있죠. 언급된 기술 혁신을 성사시키고 수년 이내로 이를 상용화하고 비용까지 잘 관리해 수익성도 확보해야 테슬라의 꿈이 투자자들의 주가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당장 현 시점에서만 해도 테슬라 반도체에 대해 성능은 좋은 것은 인정한다. 하지만 너네 그 정도로 자본 지출해도 괜찮아? 라는 식의 비판도 있거든요. 기업은 결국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혁신만 이뤄낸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법은 아닌 법입니다. 정말 이 모든 게 머스크의 계획대로 진행이 돼서 우리가 죽기 전에 화성에 인류가 정착하는 모습을 보게 될지 한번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